어? 카피바라? 갑자기. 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카시파라, 카시파라. 이름이 카시파라래요. 네. 열여덟 살이 만든 게임이라는데 재미로 만든 첫 번째 공포 게임이라네요. 네, 소리가 아주 크답니다. 주의해주세요. 이 게임은 두 개의 엔딩이 있다. 어쩌고 저쩌고 what the fuck. 야, 노래는 무서운데 이 게임엔 두 가지 엔딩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엔딩을 완료한 후 계속하기를 클릭하여 두 번째 엔딩을 볼 수 있다.
네, 알겠어요.
첫날. 뭐 날마다 뭔가 바뀌나? I need to feed my chickens. 어, 이 닭한테 밥을 줘야 되나봐. 여긴가? 치킨? 얘들아, 배 많이 고팠니? 어, 나를 쳐다본다. 야, 은근히 기술이 좋은데요? 밥은 어떻게 주지? 딱 봐도 여기 같은데? 맞죠? 이거는 허수아비잖아. 에? 이 새끼 뭐야? 저 사람이야? 누구세요? Who are you? 허수아비구나. 얘들아, 밥 먹을 시간이야. 맛있게 먹으렴. 내 아이들아. I think I need to rest in the cabin now. 아니, 뭐 했다고 벌써 쉬어? 갑자기 쉰다는데요? 어? 카피바라? What is that? 이거 카피바라예요? 카피바라? 갑자기, 갑자기 카피바라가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. 너 배고파 보이는구나. 미안해, 카피바라. 너에게 줄 음식이 없어.
고맙네, 카피바라쿤.
음... 갑자기 카피바라? 저는 그냥 가서 쉴게요. 첫날 밤. 이게 무슨 소리지? 이 밤중에 닭들이 왜 저래? 어? What is that? 누가 쳐다보고 있는데요? 이거 무서운데? 누가 쳐다보는 거야? 아! 씨발 뭐야? 오 씨발 이 개새끼야. <laughs> I need. 네, 꿈이었나봐요. 미친 새끼 뭐야 갑자기? 아니 <laughs> 갑자기 이게 뭐죠? 퍼킹 미쳤네.
어? 치킨들이 어디 갔지? 얘들아, 너네 왜 두 명밖에 없니? Who did all this? 누가 이랬지? 에? 카피바라장. 설마 카피바라가 내 닭들을 먹었나? 에? 그럴 리가 없잖아. 카피바라는 육식 아니지 않나? 일단 치킨들 밥 줄게요. 밥 먹자 얘들아. 꼭이요. 음. 이제 뭐 양동이 갖다 놓을게요. 설마 갑자기 막, 어? 또 쉰대. 오늘 할 일 다 했나봐. 야, 닭 밥 주는 거밖에 할 일이 없어? 이거 완전 신의 직장인데. 봤어? 본 사람? <laughs> 아, Where am I? 여긴 어디지? 어, 뭐야? 나 닭장에 갇혔는데 나왔어요. 이거 뭐지? 이 새끼 뭐야? 카피바라. <laughs> 카피바라 사람인데? 이 새끼 뭐죠? 내가 왜 작아진 거지?
We are planning something. Now go sit at the table first.
테이블에 가서 앉으라는 건가? 에? 야, 카피바라 인간들 뭐야? What the hell? What is this? 뭐 하려는 거야?
호호호호.
뭐 복수를 좀 계획하고 있다는데? 내가 뭐 잘못했나? 복수? Yeah, because you didn't give us food. 아, 내가 밥을 안 줘서 이러는 거래요. Now you will become our food.
이제 너가 우리 음식이야.
이게 무슨 개소리야? 시바오, 시바오? 준비해라. 나 이제 죽는데요. 일, 일, 이. 이게 뭐야? 삼? 도망가는 건가? 이게 뭐야? 에? 카피바라? Thank you for playing. 야, 오 일 만에 이 게임을 만들었대요. 야, 진짜 재능이 엄청난데? 아, 맞다! 아, 다른 엔딩이 있었다 했죠? 다른 엔딩 한번 볼게요. 야, 이 일차부터 시작하네? 여기서 카피바라가 나왔었나? 정말 이상한 꿈이었어. 이번에도 카피바라를 만난다면 밥을 줘야겠어. 어? 카피바라야! 또 왔구나. 이건 꿈에서 봤던 카피바라가 아닌데. 그래도 밥은 줘야겠지? 카피바라 밥 줄게요. 먹으렴. 너가 배고픈 걸 알고 있어, 카피바라. 근데 다 먹고 그 양동이는 여기 갖다 놔주렴. 알겠지?
그날 밤.
어, 누구지? 누가 노크를 하는 거야, 이 밤중에. 카피바라 뭐 양동이 주러 왔니? 넌 누구야? My name is Capybara. 카시바라. 나는 양동이를 돌려주러 왔어. 우리에게 음식을 줘서 고마워. 그건 그렇고 우리 잠시 앉아서 얘기 좀 할까? 어, 알았어. 에? 카시바라? 어, 그래, 카시바라. 얘기해봐. 왜 그렇게 슬퍼 보이는 거지? 난 슬프지 않아. 그냥 너처럼 친절한 사람을 볼 줄은 몰랐어. 어, 잠깐만. 저건 누구지? Six, seven. <laughs> 나는 저 사람을 모르는데. 우리 가족은 식량이 부족해지고 있어. 제대로 된 밥을 먹은 지도 오래전이야. 네가 도와주기 전까진. 에? 아, 닭을 키우는 걸 도와준다는데? 이걸로 네 은혜에 보답할게. 정말 고마워, 카시바라. 에? 치킨이잖아. 카피바라 his favorite helped. Farmer take care of his chicken. Oh my god. Oh my god. 이게 무슨 게임이죠? 그냥 카피바라랑 다 같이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엔딩 같은데요. 에? 뭐야? 너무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. 나쁘지 않네. 수고하세요.